응, 봤다 이제.
먹고 생각해, 먹고.
응, 봤다 이제.
일단 먹어.
응.
나 쳐다보지 마.
먹는 데 집중해.
이제 엄마 봤어 이제 엄마 봤어 괜찮아. 들어요 이제 엄마 보니까.
엄마 여기 있어.
엄마 봤어. 응, 엄마 봤어. 그러니까 이제 먹잖아.
엄마 스페인에 있어.
처음에는 막 엄마 어디 갔어? 우는 그거잖아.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옆에 있어.
할아버지.
응. 에이, 엄마 하니까 좋아서.
와, 엄마 봐.
엄마,
아이고.
엄마 왜 나 안 주고, 어, 응.
와, 너 엄마 알아. 놀기 힘들었는데 엄마 알아. 엄마만 보는 거지.
봐, 엄마가 왜 안 오고 이래? 그러잖아. 응,
엄마 왜 찍고만 있어?
어, 응. 여기 이렇게 해주니까, 응, 응, 응,
지가 울지 않겠네 지가.
응,
아, 엄마한테 할 말이 많네.
응. 아유.
아이고, 먹지 마. 할아버지 좋았어요?
웃는 것 봐.
생각났지?
아이고 됐다 이제.
엄마가 정드는 오 굴 따러 가면
노래 듣고 생각났나 보네. 옛 생각.
아기가 야, 손도 엄청 세다 이거.
왜 힘세요. 아파요. 막 꼬집으면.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지금 울까 말까 바다가 불러줘.
자나마. 어, 저. 어. 응. 왜 또, 왜 또? 나다 손. 응.
지가 자꾸 안 우는 거야 지금. 자작로 에이
우유병은 옆에다 있어야 되는구만.
어,
할배고 스르르
우유병 없으면 울고. 어? 어, 할아버지. 어.
잠이 듭니다.
응, 응,
조금 먹다 장난하죠.
응.
아가는 잠을 고이 지금 이게 웃는 거야, 우는 거야.
둘 다.
지금 생각을 울어야 되나 이게 웃어야 되나?
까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어? 할아버지 오랜만에 만났잖아.
말하느라 밥을 안 먹어.
뽀뽀해줄까요? 다중인격자야?
응, 응.
응, 밥 먹고 놀자.
어, 어, 어. 아이고 참. 내 생각에 우유병이 옆으로 자주 가니까 울고 옆에 있으면 안 울어.
<laughs> 여수야, 여수? 외국인 같다는데 외국인 같아? 할아버지 꼭 닮았다고 여러분 젊어도 좋아? 밥 먹고.
우는 거야, 웃는 거야.
오징어 많이.